세상에는 많은 나라가 있었지만 그중 단 한 나라만이 제국의 파도 속에서 끝내 꺼지지 않았습니다. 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. 임진왜란, 거대한 일본 제국이 밀려왔고 병자호란, 청의 압도적인 군세가 다가왔습니다. 모두가 말했습니다. 끝이라고. 하지만 이 나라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칼과 창 대신 마음으로 버텼고 힘이 아닌 의지로 살아남았습니다. 역사학자들은 말합니다. 명나라, 청나라, 일본 같은 제국과 싸우고도 자신의 이름, 언어, 문화를 지켜낸 나라는 세계에서 거의 한국뿐이라고. 그리고 오늘 전쟁의 상처 위에서 다시 일어선 이 나라는 세계 십 위 경제 강국이 되었습니다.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. 이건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그런 민족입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 좋아요, 구독.